진짜 인생의 최고 난제.
깼는데? 개 같은 거. 어, 나 쓰레기 같은 답변인데 솔직히 말해도 돼? 자고. <laughs>
저 혹시 여기 오한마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아, 소주는 반만 따. 왜 소주를 반만 따라? 아니 그러면 삼 단원이 어긋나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에서 온 스물다섯 살 최수연이라고 합니다.
서른두 살이고요. 이상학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배고픈데 잘 됐다. 아, 이거 먹고 싶었는데.
네. 네.
먼저 먼저 하시겠어요? 먼저 할까요? 어.
아, 먼저 해주세요.
이상학이라고 하고요. 경기도 일산에서 왔습니다.
아, 송파구에서 온 최수연이라고 합니다.
수현 씨, 좋습니다.
네. 한 잔 따를까요? 일단 한 잔.
원래 후레쉬 뭐야? 차, 차에서 먹어요?
네네. 아, 아, 큰일 났다.
그래, 잘 들어가요?
좋은데?
어.
네. 진짜 인생의 최고 난제, 사랑 대 우정. 사랑이냐 우정이냐.
아, 나 너무 미안하지만 나는 우정.
빨리 빨리. 우정.
아.
왜?
아니야, 모르겠어.
그게 뭐야?
난 둘 다 할래. 사랑과 우정.
안 돼, 그거 안 돼.
여사친과 사귀겠어.
아니야. 어, 저 혹시 여기 오한마 있어요?
그러면 사랑과 우정을. <laughs> 사랑인 것 같아. 이십, 삼십 대는 우정이고 평생 남겨주는 건 옆에 있는 반려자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할 때는 사랑이 다른 것 같아.
응.
나 그리고 이제 결혼할 생각은 없지만 결혼할 시기를 가, 가까이 오고 있는 상태라서 나는.
아, 그래? 내가 반말하는 게 상당히 불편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
<laughs> 그치, 이미 결혼을 했을 거 아니야.
<laughs> 네.
아, 너는 왜 사랑, 우정 선택하면?
나는 우정.
어.
왜냐면 정말 어떤 사랑을 해도 어떤 무슨 순간이 와도 우정은 옆에 계속 있어. 싸우더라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어떤 걸 생각해?
음. 음, 간단하지. 욕이지, 욕. 근데 이런 분은 별로 없어. 이런 사람 되게 없어.
이런 당연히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응. 일단 막 화부터 막 내는 사람은 정말 인격적으로 그런 밑바탕을 못 배운 사람들. 미안하긴 한데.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야.
아니요? 그건 아닌가? 그건 아닌가?
어, 맞춤법 한 번 틀리면 종일 잔소리하는 애인. 맞춤법 다 틀리는 애인. 너무 귀엽다.
아씨.
<laughs> 아, 근데.
뭐야?
어, 말해줘.
맞춤법을 한 번 틀리면 종일 잔소리하는 애인. 맞춤법을 다 틀리는 애인?
음.
맞춤법, 아 그래 나는 맞춤법을 다 틀리는 애인. 근데 차라리 맞춤법을 틀리면 내가 이거 이거야 라고 얘기할 것 같아. 그냥 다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만약에 그것도 얘가 불편해 한다고 하면 그냥 천천히 얘기를 하겠지.
대단하다. 어. 어, 알겠구나. 어.
어, 나는 조금 이런 게 살짝 거슬려. 근데 이런 부분을 조금 고쳐줄 수는 없을까? 라고 얘기할 것 같아.
어, 나 너무 멍청한 사람이 정 떨어져.
어, 맞아. 근데 그거
<laughs> 정말 너무 예쁘고 막 몸매도 막 박살나 막 그런데도 맞춤법 다 틀리고 그러면은 한 일주일 가고 나 헤어질 거야.
뽀뽀하고.
뽀뽀하고 헤어져야 돼?
하.
왜 뽀뽀는 하고 헤어져야 돼?
뭐가 말하지?
저 혹시 여기 오한마 있어요?
<laughs>
단톡방에서 장문 고백받기? 길거리에서 노래와 고백받기.
어, 너무 싫어. 난 단톡방.
왜? 단톡방이 나은 이유?
운, 재밌는 추억으로 넘어갈 것 같아.
아, 근데
단톡방 정도는. 근데 단 길거리는 술취풀로 남을 것 같아.
길거리에서 하는 게 우리 아무도 모르는 사람, 다, 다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 받고 노래와 고백을 딱 받는다?
아, 모르는. 아, 아, 아. 그 삼 분 참을 수 있어, 근데?
어, 그러면 그래서 어, 그래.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일 절 딱, 오케이, 받아줄게, 그만!
<laughs> 일절 매너!
이러고.
전 애인과 밤에 술 마시는 애인, 이성 친구와 단둘이 일박 이일 여행 가는 애인.
와, 잠깐만.
와, 믿기지가 않아.
전 애인과 밤새 술 마시는 애인, 저 이성 친구와 단둘이. 근데 나는 가능해. 밤새 술 마셔도 얘랑 정말 별일 없을 거라고 난 가능해.
아니야. 해봤어?
아니, 해보진 않았는데
해봐봐, 그럼. 너 하고 와, 지금.
나도 아직도 그 사람한테 마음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고해. 내가 얘랑 다시 만날 가능성이, 만나지 않아야겠다는 게 확신해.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그날 그 하룻밤에 그 풋사랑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를 의도하는 거잖아. 마음이 없는데 술 먹었어.
아, 근데 이건 진짜.
아른아른거려. 유난히 예뻐 보여. 유난히 그, 그녀의 입술이 왠지, 왠지 막 청초해 보여. 내 입술도 청초해. 뭐가 말하지?
근데 이것도 솔직히 일박 이일 가는 것도 이것도 밤새 술 마실 수 있는 거잖아. 아, 나는, 나는 지금 상학이랑 같이 일박 이일로 여행 간다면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 같아.
아닐걸. 나도 일박 이일 이성 친구니까.
음, 차라리 그게 나아. 이성 친구니까.
아, 이성. 어, 너무 싫어.
어, 술 마시면 데리러 오라고 징징대는 애인. 술 마시면 연락이 끊기는 애인. 아.
어, 쓰레기 같은 답변인데 솔직히 말해도 돼? 백 일 안 됐으면 가고. <laughs>
봤어요? 들었어요? 이 사람이 무슨, 무슨 상, 무슨, 무슨 상황이에요?
아, 농담입니다. 농담이에요. 농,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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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무슨 상황이에요? 보지 마. 만나면 안 돼요. 절대 금지. <laughs>
술 먹고 나를 생각해준다는 게 그게 예쁜 거지.
그건 맞아.
찡찡대는 건 너무 솔직히 한두 번이지. 계속 그러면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술 먹으면 내 생각이 난다는 건 예쁘지. 자, 이성, 오! 재밌는 거다. 이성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외적과 내적 두 가지로 하자. 외적으로는 뭘 제일 봐? 엉덩이?
아, 엉덩이도 조금 충실해야 되긴 하지. 약을 당연하지.
당연하지. 외모인데 뭘 엉덩이도 뭘 써?
그럼.
어떻게 뭔데? 그럼 외적으로 뭐가 제일 많이 봐?
좀 남성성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왜냐면 내가 조금 남성성이 강해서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덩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키가
아, 더 센 남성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오히려.
엄청 막 덩치가 엄청 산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기 관리는 했으면 좋겠어.
응.
솔직히 생긴 거는 아무리 잘생겨봤자 소통이 안 되면
어. 맞아, 얼굴 뜯어먹는 것도 한 삼 개월이면 끝나.
음 맞아.
응.
음, 삼 개월이구나.
나는 진짜 only 얼굴.
정말. 얼굴만 예쁘면 돼. 얼굴만 예쁘면 다 돼.
성격이 근데 개차반이야. 성격이 괜찮아. 너는 왜 소주를 반만 따라? 아니, 소주는 반만 따라. 왜 소주를 반만 따라? 아니, 그건 상반하게 어긋나지. 약간 여자가 진짜 생긴, 어, 생각이 생각 진짜 졸라.
계속 말꼬리 계속 물어? 바로 붙임.
겁나, 진짜 겁나 예쁘고 몸매도 진짜 완전 환상이야. 근데 성격이 진짜 개차반.
음.
너는 왜 젓가락질을 이렇게 잡아야 되니? 이렇게 잡아? 아니, 막 이렇게 겁나 따라. 그럼 어떻게 생각해?
너무 피곤해.
그래!
하지만 예쁘면 다 감당해. 맞아, 얼굴 뜯어먹는 것도 한 삼 개월이면 끝나.
음, 맞아. 아, 약간 이거 그거야.
음.
그 자만추 알지? 자만추가 보통 여러분들 아는 그런 자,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라 생각하는데 요즘 엠지세대들은 다릅니다.
아.
자고 나서 만난 추구.
오, 나 봤어, 봤어.
그래서 여기서 관계 후 연애, 연애 후 관계.
나는, 아니, 진짜 의외로, 전 나는 무조건 연애 후 관계야. 관계를 하고 나서 연애를 하면은, 막, 그 너무 많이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그냥 내 혼자만의 욕심이야, 상대방에 대한 욕심. 연애 전에 관계를 했으면 그 사람이랑 연애를 잘 안 가. 연애까지 안 가.
근데 그런 관계가 왜 그런 줄 알아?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 <laughs> 잘 맞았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싸웠으면 정말 폭풍까지 싸웠을 것 같아.
싸우면 폭풍같이 싸우는 대신 서로 엄청 더 뜨끈해질 것 같아.
응. 어, 그리고 안 헤어졌을 것 같아. 싸움으로 헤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
싸움을 안 헤어졌을 것 같아.
어, 이유로 헤어졌을 것 같아.
응, 어.
되게 잘 맞는 사람이야.
그리고
뭐야? 어,
아, 뭐야, 뭐야. <laughs> 고마웠습니다. 네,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와, 다음에 또 오늘날에
다음에 또 불러줘요. 너무 재밌어요.
다음에 막걸리 먹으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